네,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쓸모있는 세무사전 조봉기 세무사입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요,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분에 대한 부가가치세 신고 시즌을 맞이해서요, 부가가치세 신고 시 사업자분들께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는 체크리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과거 영상에서 부가가치세 구조를 설명을 드리면서요, 부가가치세는 소비자에게 받아서 납부만 사업자가 대신하는 간접세에 해당한다는 점을 강조해 왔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이제 많이들 인지하고 계시고 또 알고 계시긴 하지만 세금의 규모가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사업자 입장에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세금에 해당을 합니다. 이번 부가세 신고 때에는 쓸데없이 부가세를 많이 내는 일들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준비해 봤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들어가 보시죠. 체크포인트 첫 번째입니다. 카드 식대 사용분 중 접대비와 복리후생비를 구분하자 라는 내용이죠. 예, 접대비, 세법상 전문 용어로는 업무 추진비라고 합니다. 네, 이 접대비는 사업과 관련이 있는 지출로서 비용 처리는 가능하지만 부가세 매입세 공제는 되지 않는 대표적인 항목 중에 하나입니다. 네, 복리후생비라고 하는 것은요, 근로자의 복리후생을 위해서 사용되는 지출액이 집계되는 항목으로서 복리후생비 성격의 카드 사용액은 당연히 비용 처리가 가능하고요, 부가세 매입세 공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직원들의 식대나 커피값을 회사가 대신 지불하거나 연말 회식비 등을 회사가 결제하는 경우에는 복리후생비로 분류하게 되겠죠. 네, 그런데 회사 카드로 결제한 식당, 카페, 술집 등의 사용액은 세무 대리인 입장에서는 그 거래처 명과 금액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용액이 복리후생비 성격인지 접대비 성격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원이 있는 사업장이라면 적어도 술집 사용분 중 회식비 등 복리후생비 성격의 지출액이나 주말 사용분 중 직원 식대 성격인 것들은 세무 대리인에게 말씀을 해주셔야지 접대비로 분류돼서 부가세 공제를 받지 못하는 불상사를 막을 수 있게 됩니다. 한편 직원을 두고 있지 않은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요, 대표자님의 식대는 원칙적으로는 비용 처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만약 이러한 상황에 해당하시는 사장님께서는 식대 관련 카드 사용액에 대해서 세무 대리인과 충분히 상의를 하셔서 그 반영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체크포인트 두 번째입니다. 비교적 큰 금액으로 지출된 카드 사용액이 있다면 어디에 쓴 것인지 그 사용 내역을 세무사무실 담당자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네, 이 내용도 체크포인트 첫 번째와 비슷한 맥락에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세무사무실 직원은 카드사로부터 받거나 홈택스에 등록된 카드 사용 내역에서 확인되는 거래처 명과 업종, 금액만을 가지고 부가세 신고 및 장부 작업을 하게 됩니다. 즉, 세무사무실 직원은 이 사용 내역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업무 관련성 유무를 정확히 파악하지 않은 상태에서 장부 작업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어, 유능한 직원이라고 한다면 어, 사용 내역 파악이 필요한 항목들을 모아서 어, 대표님께 확인을 받아서 장부 작업을 진행하겠지만 생각보다 임의로 본인들이 판단하에 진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번거로울 수 있겠지만은 카드 사용 금액이 크거나 사업장에서 다소 먼 곳에서 사용한 내역들에 대해서는요, 세무사무실 담당 직원에게 미리 알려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부가세를 공제받지 못한 부가세 상당액에 대해서는 장부상 비용 처리가 가능하긴 하지만 부가세 공제를 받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에 명확하게 사업 관련 경비로서 부가세 공제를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공제 내역에서 빠지는 항목이 발생하지 않도록 부가세 신고 시즌만큼은 세무대리인과 충분히 의사소통하셔서 부가세 신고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체크포인트 세 번째입니다. 종이 세금계산서가 있다면 반드시 담당자에게 보내줘야 합니다. 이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의무사업자가 이 범위가 과거보다 훨씬 더 늘어나긴 했지만 아직도 개인 사업자들 중 일정 규모 이하의 사업자분들은 종이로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전자세금계산서는 자동으로 홈택스에 전송이 되기 때문에 부가세 신고 시에 세무사무실 담당자가 놓칠 가능성이 거의 없지만 종이로 발급하거나 발급받으신 세금계산서는 세무사무실 담당자에게 전달해주지 않으면 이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누락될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부가세 신고 관련 안내를 받으실 때 담당자께서 종이 세금계산서 유무를 여쭤보실 테니까요. 혹시라도 깜빡하고 안 보내주신 종이 세금계산서가 있다면 반드시 담당자에게 전달해서 누락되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사업장 임차료 관련해서 종이로 세금계산서를 받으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금액이 꽤 클 수 있으니까요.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종이 세금계산서는 반드시 현물로 전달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이미지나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해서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체크포인트 네 번째입니다. 홈택스에 등록되지 않은 카드 사용액이 있다면 반드시 세무사무실 담당자에게 그 사용 내역을 보내줘야 합니다. 네, 세무사무실에서는 일반적으로 홈택스에서 자동적으로 불러와지는 신용카드 사용액을 이용해서 부가세 작업 및 장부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홈택스에 사업용 카드를 이미 등록해 놓은 상황이라면 카드 사용액이 누락될 위험이 없겠지만 기존에 사용하시던 카드를 분실하셨거나 유효기간이 만료돼서 재발급을 받으셨는데 깜빡하고 홈택스에 등록하지 않은 카드가 있었다면 그 카드 사용 내역이 부가세 신고 시에 반영되지 않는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에 새로 발급받으신 카드가 있으시다면 해당 카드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그 카드 사용 내역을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신 자료를 세무사무실 담당자에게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표자 또는 법인 명의가 아닌 카드를 실제 사업용으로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으십니다.
이러한 카드 사용 내역 또한 세무사무실 담당자에게 전달해 주셔야지 부가세 신고 시에 반영할 수 있기 때문에 이에 해당하시는 대표님이 계시다면 앞서 설명드린 방법으로 카드 사용 내역 엑셀 파일을 받으셔서 담당자에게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체크포인트 다섯 번째입니다. 매 부가세 신고 때마다 부가가치율을 체크해보자 라는 내용입니다. 부가세 신고를 진행하시면서요, 부가가치율을 체크하시는 대표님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부가가치율은 일정 기간 동안 계산된 부가가치액을 그 기간 동안의 매출액으로 나눠서 계산한 비율을 의미합니다. 세법에서는 업종별로 직전 삼 개년간의 평균 부가가치율을 정해놓고 있는데요. 그 수치가 현 시점에 정확한 업종별 부가가치율을 의미하는 수치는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는 대표님의 사업과 관련한 부가가치율을 예상해 볼 수 있는 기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부가세 신고 시에 계산되는 부가가치율이 업종 평균과 충분히 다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업종 평균에 비해 턱없이 낮거나 턱없이 높은 부가가치율이 나오고 있다면 이는 한번 체크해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가율이 낮게 나온 이유는 무엇인지, 반대로 높게 나온 이유는 무엇인지를 분석해 봄으로써 미처 알지 못했던 우리 회사의 매출과 매입의 구조적인 문제점이 발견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네, 예를 들어서 재고를 선매입해온 상황이라면 그 기간의 부가가치율은 일시적으로 낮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재료값 상승으로 인해서 재고 가격이 오른 경우에도 과거에 비해서 부가가치율이 좀 낮게 나올 수 있겠죠. 여기까지 이렇게 체크포인트 다섯 가지를 좀 준비해 봤는데요. 다른 건 몰라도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들만큼은 반드시 이번 부가세 신고 때 체크를 해보시고 부가세를 절감하시는 용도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봉기 세무사였습니다.